Like. 잠깐만 기다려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꿀팁 알려드릴게요. 가장 공손한 표현은 please를 붙이면 됩니다. 제가 뭐뭐 하는 동안 기다려주세요. Please wait while I. 전화성으로 끊지 말고 기다리라고 할 땐 please hold. 조금 공손한 잠깐만은 wait a moment, give me a moment. 시간이 걸립니다의 잠깐만은 bear with me, be patient, stay put, sit tight. 일 초만요와 같은 캐주얼한 잠깐만은 just a second. 웬 난리법석, 조급해하지 마세요. Hold your horses. 잠깐만 또는 하던 일을 멈추지 말고 계속해 라는 의미일 때 keep it steady, hang in there. 참 쉽죠? 영어로 뭐 좀 해줄래? Would you? Could you? Do you mind? 꿀팁 알려드릴게요. 영어 시간에 명령문을 배우셨을 거예요. Do this, do that. 그러나 미국에서 상대방에게 일을 이렇게 시키진 않죠. 대신 공손하게 Would you kindly move the table with me? Could you do this for me? Do you mind moving over one seat? 라고 표현하죠. 또 하지 말라거나 반대로 조언할 때는 Don't do it, don't 도 가능하지만 감정이 덜 섞인 표현이 좋습니다. You might not want to do that. You're not gonna be happy if you decide on that. I'm gonna be disappointed when you. 이런 표현들을 쓰겠네요. 참 쉽죠? 영어로 빨리빨리 한번 배워볼까요? 꿀팁 갈게요. ASAP, as soon as possible. 되도록 빨리라는 말이죠. Pronto, 스페인 말로 빨리빨리 또는 곧바로. Chop chop, 장난기 많은 손동작과 함께 총총 또는 팍팍 싹둑싹둑 요리하는 모습이죠. In a jiffy, jiffy가 짧은 시간이래요. 빠른 시간 안에. On the double, 두 배로 빨리. 영국 군대에서 두 배로 빠른 속도로. Like yesterday, 어제 끝냈어야 할 일을 아직도 하냐? Snap to it, 당장 팍 시작해라. 군대와 같은 상황에서 시작된 당장 시작해. Get your skates on, 아이스케이트를 타. 아이스케이팅이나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빨리 가는 모습이죠. Hustle up, 서둘러. 다들 열심히 일하는 활기찬 시장의 모습입니다. Zoom zoom, 이동 이동, 부릉부릉. 자동차가 빨리 지나가는 소리죠. 참 쉽죠? 쉬운 영어도 많은데 말이 빨리빨리 안 나오죠? 잘 먹겠습니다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꿀팁 갈게요. 우선 안녕하세요부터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Hello나 hi는 너무 식상하죠? Hey there, what's up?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s도 너무 지겹다면 thanks a bunch, thanks a million, much appreciated. 사랑해요는 그냥 I love you 또는 가볍고 사랑스럽게 love ya. 잘 먹겠습니다. 우린 꾸벅 인사하지만 고개를 숙이는 인사는 필요 없어요. Bon appetit, let's dig in. 화이팅! 화이팅만한 멘트는 참 없네요. 김이 좀 빠지긴 하지만 Let's do it, you got this, go for it.
선수들은 라커룸에서 손을 모으고 다음을 세 번 외쳐도 됩니다. All in, win together, team on three, together strong. 참 쉽죠? 쉬운 영어도 많은데 말이 빨리 안 나오죠? 한국인이 가장 많이 쓰는 우리말 표현을 찰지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꿀팁 갈게요. 괜찮아요. 외국인들이 한국말 배울 때 대체 언제 써야 할지 모른다는 이 말. 우린 정말 이 말을 아무 때나 쓰죠? 다행히 영어로는 쉽네요. It's all good. No worries. 미안합니다. 아, 내 실수. Sorry. My bad. 행복하세요. 이건 이렇게 가능하겠네요. Be happy or stay happy. Happy days. 실례합니다. 좁은 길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말하세요. Excuse me. 실수로 밀거나 쳤다면 Sorry, sorry about that. My bad 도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 말은 영어에서는 상대방을 높이는 말이 아니죠. 대부분 손 윗사람들이 쓰는 말이고요. I'm counting on you. Please take care of it. 오히려 You gotta help me on this 가 낫겠네요. Please help me는 절규네요. 참 쉽죠? Like.